한국 방송에서 한국어를 써야죠. 그것도 맞지. 미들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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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 하지면 안 돼. 이미 데뷔한 거라고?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육 일 남았어. 아니야. 그냥 추첨하는 날이야? <laughs> 육 일 되는 그냥 추첨하는 날이야? <laughs> 누구 마음대로. 얘들아, 나 피피, 피피티 준비해오라며. 나 준비 중이야 얘들아. <laughs> 그냥 치킨 주는 날씨. 야, 니네 너무한 거 아니냐? 야, 오늘 얘가 치킨 준대. <laughs> 그냥 그냥 오는 거야. 그냥 평소랑 똑같이? 방송 오는 것처럼? 존경하라고.
君の女と連絡取る知らない メンツで居酒屋行くとか分かってる？
<laughs> 아, 깜짝이야. 아, 누구야? 누구세요?
今の彼女私だよね。
누구세요?
私なんだよね。首とか 髪見るのが好きとかそういう 趣味は自分で見つけたんです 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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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
自分で組み込んだんですか？
아, 잠깐만.
一体どの子が見つけたって言うんですか？君の一番になりたくて、君の一 番までやっとのことで絞り出す言葉を。
진짜 누구임? 진짜 짜증나네.
いってらっしゃい。楽しんで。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예요. <laughs> 저예요. <laughs> Hi. <laughs> 나였음. 저 누나 누구예요, 씨. 야. <laughs> 나야. <laughs> 얘들아, 왜 그래? 무슨 누나야. 누나야. 이모 아니야. 저거 나야, 얘들아. <laughs> 반가워요. 목소리 나냐고? 당연히 나지. 야, 딱 봐도 나잖아. 똑같잖아. 아니, 누가 이모라고 한번 하니까 진짜 다 이모인 줄 안다고 사람들이. 얘들아, 나 이모 아니에요. 누나예요. 야, 얘들아, 누나 해봐. 누나. 이모 아니고 누나 해봐. 누나 해보라고. 야야야. <laughs> 몇 살이세요? <laughs> 바로 검증하네. 누구세요는 야, 누구세요는 씨. 언니 덜러. 아, 진짜 개웃기네. 우리 좀 상냥하게 진행해볼까요, 방송 이제? 분위기 좀 바꿔볼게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섹시 큐티 버튜버 모구입니다. 오늘 주말이라 방송을 한번 켜봤는데요. 새로 오신 분들이 많아서 모구 정말 기분이 좋아요. 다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하 모하 반가워요, 여러분.
개소리 집어쳐! 개소리 집어쳐!
아이씨, 뭐야 이거. 야야!
개소리 집어쳐!
아니야! 야, 뭐하냐고!
여기가 어디라고 그런 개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개소리들 말라 그래.
개똥 같은 소리 집어쳐. 당신 인간이야? 인간이 어떻게 뻔뻔할 수가 있어?
아니야!
내 이놈 무섭지 않느냐?
하지마!
아, 염병하고 있네.
하지마!
빨리다.
하지 말라고!
이씨. 왜 근데 외국인 특수도 낭만 있지 않아? 나는 그런 거 좋던데. 나 다른 사람들 방송 보면 막 외국인 와서 막 외국어 치고 막, 막 소통한 거 보면 뭔가 사람들이 막 열심히 번역기 돌려서 막 같이 소통한 거 보면 재밌던데. 그런 게 또 이제 맛 아닐까? 그런 거 재밌잖아. 그런 거 좀 포기하고 가긴 좀 그렇지 않아? 한국 방송에서 한국어를 써야죠. 그것도 맞지. 미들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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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 하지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방송에서 그런 말 하면 안 돼. 저 발언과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해예요. 전 아니에요. 저 아니고 그 어 그 저분도 나쁜 사람은 아닌데 어 조금 어 그런가 봐요. 살짝 어 어 어 야 못 감싸주겠다. 야 그런 말 하지 마라. <laughs> 야 그 못 못 감싸주겠어. 야 데뷔 전에 정진가야 내 말이. 야 그런 예민한 단어 좀 쓰지 마봐. 야 실드도 못 치겠다. <laughs> 그런 말 하지 마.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커버치냐 저거를? 야 너무 대놓고 저렇게 <laughs> 말하면 야 너무 애국심 강하신 거 아니에요? 뭐야 럭키박스잖아. 오, 오, 해볼게요. 담배 피시는구나. 왜 오자마자 그런 말 하냐? 아니야 아니야 오자마자 그런 말이 아닌 거 알잖아. 담배 뭐 피세요 이러네. 야야 화제 돌려 화제 돌려. 아니야 담배 아니야. 얘들아 몇 번 할까? 럭키박스 번호 추천. 이 번? 이 번? 삼 번? 모건이 구 번 없잖아. <laughs> 장난하냐? <laughs> 이 번이랑 삼 번? 이 번 두 명이니까 이 번 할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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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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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딱 너, 너네 탓 하려고 하자마자 우리 탓 하지 마셈이란 채팅 보였어. <laughs> 이 하고 장전하고 있었거든? <laughs> 근데 우리 탓 하지 마셈 바로 뜸. <laughs> 아씨, 자, 나 방금 입에서 장전하고 있었는데 야 너네라고 하려고 했는데 바로 우리 탓 하지 마셈. <laughs> 야, 제가 이따 저녁에 가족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슬슬 런각 잡을게요. 괜찮죠? 애교대사 한 개 있는 거 쓴다고? 언제? 지금? 아 뭐야 저거. 빨리 하고 갈게요. 저 진짜 가야 돼가지고. 아, 아 진짜 쉽지 않네. 저걸 어떻게 빨리 하냐. 기다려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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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음, 어, 음, 어, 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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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잠깐만. 잘 안 되네.
어, 오빵 쪽이 저 나쁜 오빠들인 귀여운 모구한테 계속 애교시키려고 하고 있던 힝힝. 모구는 딱히 그런 애교 안 해도 충분히 귀여워서 귀여운 척 안 해도 되는데 힝 귀여운 모구는 저 오빠들 때문에 많이 많이 슬퍼. 힝 모구 울고 싶어. 힝 울, 모구 울 거야. 힝힝. 됐습니까? 아, 개현타오네. 저 유입분들 죄송합니다. 그런 사람 아니에요. 벌칙이에요. 안녕히 계세요.